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Fishy Bits 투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이 게임은 이제 물고기 키우기 어 대충 그런 게임인데, 이제 대충 보니까 물고기로 이제 물고기를 먹는 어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한번 해봅시다. 당신의 물고기를 움직이기 위해 당신의 손가락으로 스크린 주변을 드래그해요. 더 큰 물고기를 피하고 생존하기 위해 더 작은 물고기를 먹고 진화하세요 라고 하네요. 이거 그건가? 작은 물고기 이제 먹으면서 어 이런 식으로 먹으면, 아! 어 뭐야? 와, 죽어버렸네. 방금 시작했는데. 그니까 이제 저보다 작은, 야, 그만 죽어! 계란으로 이렇게 부화를 하는 건가? 어? 이게 뭐야? 새로운 물고, 눈이 엄청 크네? 어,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좀 컨트롤하기 힘든 게 뭐냐면은, 어, 이제 물고기 속도가 너무 빨라요. 어. 직접 해보시면 알겠지만, 와, 왕물, 와, 저 뭐야? 이건 마치 원피스의 해왕류 같은 존재랄까? 오! 어, 아니, 잠깐만, 방금, 방금 뭐 했는데? 뭐지? 나 왜 이렇게 못하니? 아유, 속도 못 줄이나, 이거? 옵션을 봐야겠군. 와우, 속도 줄이는 건 없군요. 아유, 속도가 너무 빠른데, 물고기. 녀석인 말이야. 와, 이거 위에 거 대박이네. 저런 거는 먹을 수가 있나요? 지금 물고기가 좀 살짝 커진 것 같거든요? 어, 새로운 물, 아, 이제 좀 대충 알 것 같아. 어? 이 바로 물고기 밑에 있는 이 게이지를 채우면은 좀 살짝 커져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살짝 큰 물고기를 먹을 수가 있고, 와! 어, 이제 좀 할맛 나네. 오, 이 게임 재밌는데? 아, 제가 또 이런 게임 좋아하거든요. 옛날에 그 이제 플래시게임 중에 어, 이런 비슷한 게임이 하나 있었는데, 이제 물고기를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더 커지는 어, 그런 이제 플래시 게임이었거든요. 옛날에 유튜브에 한번 올렸었는데, 와, 간만에 또 옛날 생각나는구만. 그것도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요. 와, 엄마! 와! 와! 와, 무빙이 중요해. 무빙! 아! <laughs> 와, 오, 오, 아, 어, 이 게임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근데 좀 직접 해보면 아시겠지만, 아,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어, 그렇게 쉽진 않아요. 물고기가 빨라, 이게. 아, 아, 방금 건 내가 못했다. 상점에 뭐 업그레이드 같은 거 없나? 이게 뭐야? 아, 오, 물고기가 와, 되게 많네. 어? 이건 뭐야? 광고 보면은 뭐야, 볼 수 있는 거야? 광고 한번 봐볼까요? 광고를 봤는데 안 열리네요. 설마 이 광고를 열 번 봐야지 열리는 건가? 설마? 아, 근데 이게 좀 생긴 게 상어같이 생겨갖고 좀 갖고 싶긴 하거든요. 와, 생선 엄청 많네. 자, 일단은 어 그냥 계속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는 진짜 신중에 신중에 신중을 가해서 한번 해! 봅시다. 예. 오, 예. 바로 무빙으로. 아주 시... 아저씨! 헛헛헛! 오케이, 커졌구. 먹어버려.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저 갑자기 이제 돌진하면서 어 이렇게 저를 죽이는 물고기는 와, 좀 피하기가 힘드네요, 저거는. 바로 냠냠냠 냠. 얼랄랄랄랄라. 혹시 몰라, 일단 돈도 먹어놔야 돼요. 이따가 어딘가에 쓸 줄 모르기 때문에 바로다가 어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무빙. 아, 근데 이게 한 단계만 올라가도 그 위에 단계로 올라가기가 생각보다 힘드네요. 점수가 잘 안 모여요, 이게. 어? 아, 어? 이거 상자는 뭐죠? 뭐야, 수집하기. 와, 뭘 다 얻었습니다. 안되겠다. 이거 얻어야겠네. 이거 상어, 이거 광고 열 번 보면 주는 것 같거든요. 바로 광고 열 번 보고 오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광고 보려고 했는데 한 번 보니까 그 이상은 안 봐지네요. 이게 뭐지? 어, 그리고 지금 보니까 먹이 주기 이것도 있는데 이건 뭐죠? 먹이. 자, 일단은 레벨 일에 이 경험치가 살짝 쌓였습니다. 돈이 좀 많이 필요한가 봐요. 와, 요번에 와, 좀 많이 컸어요. 이거 삼 단계입니다. 삼 단계. 오! 위에 단계로 가는 건가? 잠깐만. 얼랄랄라, 일단 돈 먹어. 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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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점, 십 점. 오! 무빙! 아! 어. 오! 와, 요번 거 대박이다. 잠깐만. 물고기 어디 갔어? 나의 먹잇감이 되어라. 나의, 나의 먹이가. 어? 오! 오, 엄청 커졌다. 와, 잠깐만요. 이거 대박인데? 와, 요번 판 대박이다. 어, 어, 신중하게, 신중하게. 막 먹으면 안 돼. 와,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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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아, 근데 점수가 잘 안 올라요. 오히려 내려가고 있는데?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야? 저 게이지가, 어? 아, 이게 뭔가요? 아, 진짜 아깝네. 와, 이 뭐야, 느낌표 떴는데? 계란? 여그. 와, 방금 판은 진짜 아까웠다. 와, 최고로 많이 진화했었는데 아, 방금 판 너무 아깝네. 와, 이제 삼 단계까지는 그냥 어 쉽게 진화하는데요. 실력이 좀 늘었어요. 와, 사 단계 지나가자. 사 단 진화. 와, 사 단 진화하니까 작은 물고기가 보이질 않네. 보이질 않아. 오케이, 그냥 싹 다 먹어. 오, 무빙으로. 허이! 신중하게. 이거 진짜 와, 대박이다 이거. 잠깐만. 호랄랄랄랄랄. 진화해, 진화해, 진, 진, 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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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먹을 수 있나? 오, 와. 오, 대박 아니야 이거? 히. 와, 개꿀. 오, 개꿀이야. 오, 먹을 수 있나? 먹을 수 있나? 오! 와, 잠깐만, 나 죽어. 피가 너무 빨리. 와, 아니 잠깐만, 이거 피가 너무 빨리 나는데? 아, 피가 너무 빨리 달아버리네. 와, 저거 어떻게 하죠? 이 상점에 보면은 막 이렇게 알 같은 거를 팔고 있거든요. 아, 이거를 이제 까면은 바로 새로운 물고기가 나오는 거네요, 여기서. 그쵸? 유령, 이건 뭐지? 즉시 새로운 캐릭터를 부화시키는 짜증난다? 아니, 이거 뭐 구글 번역기로 돌린 거 아니죠? 뭐죠? 대규모 상자는 뭐야? 아, 동전 천오백 개. 오, 뭐죠? 여기 밑에 동전 삼천팔백 개에 이 달러인데 동전 천오백 개에 팔 달러? 뭐죠 이거? 손해 아닌가요? 손해? 뭔가 알을 사보고 싶긴 한데 아, 뭔가 좀 아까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이게 나중에 가면은 체력이 너무 빨리 달아버리네요. 뭔가 좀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버텨야 되나? 업그레이드가 있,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 상태에서 버틸 수가 없어. 어, 오케이. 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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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오케이, 좋았다. 와, 아, 제발! 와, 진짜 저거 안 되겠네. 아하, 이거 참나. 아, 업그레이드는 없고 이걸 레벨업해서 능력치를 향상시키는 건가? 아니, 그러려면 골드가 되게 많이 필요할 텐데. 아, 이것도 현질하게 <laughs> 만드네 또. 잠깐만. 아, 이거 이런 거는 또 현질 안 하고 못 배기는데. 잠시만요. 와, 이제 물고기 좀 잘 키우는데요. 저, 오! 조금만 더 업그레이드 많이 하면은 어, 어 이거 끝판왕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엄청 큰 물고기 있었거든요. 그것도 먹을 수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하, 이거 안 되겠다. 에픽 캐릭터 하나 먹고 시작합시다. <laughs> 가자. 자, 에픽 캐릭터 과연 멍멍이 퍼, 퍼그? 퍼그잉통? 퍼그깅통? 모르겠다. 지금 사용하고. 어, 뭐야. 아니, 잠깐만요. 일단 죽어. 이거 죽고 골드 사서 업그레이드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한번 플레이를 해봅시다. 삼천팔백 원 정도 사면은 괜찮겠죠? 아니다. 혹시 모르니까 만 삼천 원짜리 사야겠다. 이거 육 달러 칠 달러네요 거의. 오케이, 골드가 많이 생겼습니다. 바로 업그레이드 한번 해봅시다. 어딨니 멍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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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 서사시 여기 있다. 먹이. 이걸로 분명히 레벨업을 하는 걸 거야. 오! 속도 향상. 오! 그 다음에 와, 돈 엄청 많이 필요하네. 만 삼천 원 갖고 안 되겠는데? 건강 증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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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이거 돈 다 쓰겠다. 어? 못 찍는 거 아니야? 어, 됐다. 레벨. 계란 부스트. 어? Full up, full up 했네, full up? 자, 일단 full up 했습니다. 요걸로 한번 해봅시다. 요번에는, 예? 자, 다시. 요번에는 진짜 잘 할 수 있기를. 저기 위에, 아니, 저런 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저 위에 엄청 큰 물고기? 저 대박인데? 어, 잘 모르겠고. 와, 물고기. 물고기가 아니고 개네요, 개. 금방금방 커지는데요? 와, 뭐 보라 색깔이 막 요렇게 따라오네. 오, 오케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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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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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박이다. 와, 강아지 뭐야? <gasps> 와! 와, 이거 너무 대박 아니야? 어, 잠깐, 잠깐, 위로, 위로. 제발, 살려줘. 와, 씨, 이거, 아니, 거의 죽을 때 정도 되면은, 물고기가, 물고기도 안 보이고, 체력이 너무 빨리 까이는 거 아닌가요? 어, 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어, 체력 너무 빨리 까이네. 근데 기분 탓인가? 왜 이렇게 빨리 성장하는 거 같지? 뭐 벌써 이만큼이나 커졌네? 먹이가 많아서 그런가? 오케이, 오케이. 어, 스리슬쩍 컨트롤. 스리슬쩍. 오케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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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으면 안 돼. 신중하게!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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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위로, 위로, 위로. 무빙! 위로 무빙을 해라. 오케이, 커졌구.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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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무빙 지렸어. 와, 요번 기록 각인가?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아니, 그 윗단계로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도대체? 어, 난 모르겠는걸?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그 저 위에 단계? 가능한 건가? 이제 여기까지는 금방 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그 다음이 문제인데. 어. 와! 와, 이 사이를! 와! 와! 살려줘! 살려준매! 오호! 커져라. 그렇지.
여기서부터 문제야. 아니, 여기 저, 지뢰 뭐야 저거. 어? 아니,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업그레이드 없는데? 아, 자, 그 다음 단계까지만은 어떻게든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아, 이거 오늘 갈 수 있을련지 모르겠네 이거. 와, 근데 확실히 아까보다 처음이랑 비교하면은 진짜 빨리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어, 금방 옵니다 이제. 와, 제발 요번에 가자. 먹고 먹고 아무거나 다 먹어. 그냥 보이는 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여기서부터 문제야. 아니, 아니 어쩌, 어쩌라고! 이거 <laughs> 안 보여 이거. 어, 어쩌, 어쩌라고 저거. 요번엔 진짜, 아, 요번엔 진짜 성공한다. 요번에는 먹어. 아, 어, 요번엔 진짜 성공한다. 은근히 멘탈 건드리는 게임이야 이거. 오케이. 어, 많이 컸어, 많이 컸어. 제발. 어, 빨리 먹어. 오, 야, 느낌 좋은데? 아! <laughs> 아이고, 왜 이렇게, 와. 아니, 이 저거 다음이 너무 힘든데요? 이걸 랭킹 보기 없나요? <laughs> 랭킹 보기? 와, 최고 점수 궁금하네. 오, 너무 힘들다, 저거는. 근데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요. 예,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뭔가 끊을 수가 없어. 마치 이거는 러쉬를 했을 때와 같은 느낌이랄까? 라이더를 했을 때와 같은 느낌이랄까? 어, 뭐 살짝 그런 느낌. 뭔가 될 것 같으면서 계속 안 되고 있어요. 어, 어, 요번에는 진짜 느낌 좋은데? 될 것 같은데요. 잘하면은. 먹어. 어디 갔니 물고기. 아! 와, 이번엔 진짜로 느낌 좋아요. 요번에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막 먹어, 막 먹어, 그냥. 좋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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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미사일 저거 진짜, 어... 진짜 아까부터 저거, 저거에게만 뭐 몇 번을 죽은 거야 도대체 저거한테만. 어, 이번엔 진짜 <laughs> 느낌 좋다. 어? 아, 진짜 제발 이번엔 집중하자. 어, 저 미사일, 저 못된 미사일. 어, 그렇지. 단숨에 왔어. 집중해. 여기서 잘해야. 까시, 먹, 먹.
와, 이거 진짜 불가능이야. <laughs> 이거 잠깐만요. 불가능 아니야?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이거 아무리 해봐도 저 위에 단계는 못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 요번엔 진짜 될 것 같은데요, 뭔가? 아까부터 어, 이 말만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는데 될 것 같아요. 근데 뭔가 그렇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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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쉬면서 쉬면서 먹으면 안 돼, 이거. 아, 이 게임이 근데, 아, 도중에 이어하기 막 이런 게 있으면은 되게 좋을 텐데, 아, 그게 좀 없어서 살짝 아쉽다. 아, 요번에는 느낌이 안 좋아요, 그냥. 예. 그냥 <laughs> 뭔가 딱 죽을 것 같아, 이따가. 조금 가다가 금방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 혹시 몰라. 어, 뭐, 먹, 먹, 아, 제발! 아, 진짜 이거, 와, 와, 지금 몇, 몇 번, 몇 판을 한 거야, 지금 도대체. 이거 완전 멘탈 게임이네, 멘탈 게임. 와, 진짜 요번에도 못 가면은, 뭐, 못 가는 겁니다. 예. 딱히 할 말이. 오, 침착해. 너무 급하게 하면 안 돼. 깨라치, 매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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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끄. 먹지 마. 못 먹어. 먹, 먹, 먹으라고, 먹으라고, 먹으라고. 위로 빠져, 위로 빠져. 먹어, 먹어. 아, 하, 이거 진짜. 아, 뭔가 좀, 아, 될 것 같으면서 계속 안 되네. 아이고. 와, 요번엔 진짜 제발. 먹어, 먹어, 먹고. 아니, 저, 저, 갑자기 뭐 지뢰 같은 거는 왜 있는, 아니, 저 지뢰 같은 거는 <laughs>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저 지뢰 때문에 막 함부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아, 뭔가 이 게임 그만하고 싶은데 그만할 수가 없어요. 계속. 뭔가 아까부터 그만해야지 라고 생각만 하고 있고, 몸은 계속 하고 있어. 왜 하고 있는 거지? 이걸, 이거를 막판으로 진짜 갑니다. 요번 판은 진짜 제대로 한다. 성류난을 사용해야 돼. 어? 요번 막판이라 그런가? 느낌이, 어? 침착하게. 먹어, 먹어, 먹어. 위로, 위로, 위로. 오, 오, 오. 오케이. 아, 이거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안 돼요. 이거 진짜 게임이 너무 <laughs> 저기만 가면은 어, 너무 어려운데? 진짜 저거 위로 넘어가신 분들은 진짜 대단한 겁니다. 설마 유령, 뭐야, 유령 물고기가 더 좋은 건가? 잠깐만요. 가게. 아닌데, 유령 물고기는 가격이 더 싼데?
에픽이 더 좋겠죠? 어, 잘 모르겠고. 자, 뭐 일단 그렇고 저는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Fishy Bits 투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저의 생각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멘탈을 건드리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그래도 어, 중독성이 있네요. 예. Fishy Bits 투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엄.